하고 좀 해야 된다고 했더니 우리 고은이가 생긴 게 이래가지고 천상 여자에다가 예쁘잖아 또. 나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쁜 줄 알았어. 밀렸네 이제.
제일 예쁘십니다.
밀렸어. 얘 대신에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어머, 좋아하시는 분 오셨구나.
저도 해야 되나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시기인데 그 시기로 알아들고.
그래, 잘한다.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마이크 들었으니까 막 이렇게 얘기해. 족바로들 똑 하라 그래 막. 족바로라 이거 하지 말고 이거잖아 고추.
아니,
어디가? <laughs> 족바로 하라고 어디가? 자, 우리 고은이 시간 계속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착각하지 마시고.
꼬치 꼬치.
고추. 아, 제가 아는 노래 맞나 모르겠네요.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엄청 느리네요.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천드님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려나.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조금만 빨리 가주시면 안 될까요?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돌아가도 돌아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천드님과 둘이라면 천년이고 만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려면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천드님과 누린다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려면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고추보다 맵다 매워. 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세상살이가 고추보다 맵습니다. <laughs> 저도 살아보니 경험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신청곡으로 해드렸는데 다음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다.